오늘은 설명보다 연습이에요. 지금 이 숨으로 마음을 가볍게 하는 법부터 해볼게요. 편하게 앉아 등을 길게 세워주세요. 턱을 살짝 당기고 어깨에 힘을 풀어요. 코끝에 닿는 들숨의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가슴과 배가 살짝 부풀어 오르는 감각만 봅니다. 날숨이 나갈 때 배가 부드럽게 납작해지는 느낌을 봅니다. 소리보다 감각을 따라가 주세요. 생각이 새면 괜찮아요. 알아차리고 코끝 감각으로 돌아오기. 이것만 반복해요. 들숨 넷, 멈춤 둘, 날숨 여섯. 길게 내쉴수록 가슴 앞에 작은 공간이 생깁니다.
코끝에 들어옴과 나감을 분명히 보라. 가슴에 오르내림을 놓치지 말라. 마음이 떠나면 다정히 숨으로 돌이키라.
감정은 그대로 있어도 붙잡힘이 느슨해집니다. 숨과 나 사이에 여유가 생겨요. 지금 이 숨은 문제를 지우지 않지만 반응 버튼을 꺼줍니다. 그래서 가벼워집니다.
지금 이 숨에 저는 한 걸음 물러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행심 삼 분 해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화에서는 오온이 뭔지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숨이라는 돋보기로 몸 느낌 생각을 같이 비춰봐요.